자, 뭐 서론이 길었는데 전선 대격돌이라는 오늘부터 진행되는 이벤트 전투예요. 30대 30이고 군사시설 포대를 3개 격파해야 된다. 이 군사시설에 접근하려면 점령을 해야 돼요. 그리고 정비구역, 전차의 내구도가 회복되고 부상당한 승무원이 치료되며 포탄이 재보급되는 정비구역이 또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투가 이게 파괴가 되면 복귀가 가능해요. 재생성 지점 D, E, F 이렇게 있는데 여기 3개 중 하나를 선택해서 부활 리스폰이 가능하고, 방어팀은 재생성 범위가 더 넓어서 좀 유도리 있게 선택을 할 수 있는 모양입니다. 전선 대격돌 전투에서 각 계급을 달성하면 진행 상황이 집계되고 전설 대격돌 단계 상승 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그래서 최종 전투가 벌어지는 3차 방어선은 구역으로 나눠지지 않다. 여기가 3차 방어선, A, B, C가 1차. 여기서 서로 생성돼서 밀어내면 위쪽으로 가는 그런 식으로 돼 있네요. 8tier 전차를 탈 수 있기 때문에 골드 탱크를 타는 게 좀 유리해 보이고, 전투 시간이 끝나갈 때 기지를 점령 중이라면 추가 시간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방어팀이 기지 점령 방해하면 추가 시간은 0이 됩니다. 전차가 터지면 옵저버 통해서 맵 상황을 볼 수 있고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진행 중인 배틀 패스 점수를 또 많이 줘요. 듄 파트 2 다가온 운명이랑 지금 콜라보를 하고 있어. 그래서 여기 패스 점수도 주는 것 같아. 자, 그리고 만약에 방송을 보시고 신규 회원가입을 하실 분들이 있으면 영상 아래쪽 설명에 링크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 있으니까 탱크 보상 받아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프리미엄 다양한 탱크들이 있네. 그래서 헤비 라인이나 이런 게 뭐 딱히 없나? 시가전 위주로 가는데, 뭐야, 애들 몸 약한 애들 뿐이네. 들어가야겠다. 여기서도 구축병을 못 버렸네 애들이.
이 구역이 점령되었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뭐야, 이게 안 맞았어? 터뜨렸고.
적 전차 격파.
자, 그러면 이제 보충지역 가야 되겠는데? 뭐야 이거? 얘는 뭐야, 지휘탱크인가? 갑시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뭐야, 클립이었구만.
좋습니다. 탈출하십시오.
D만 밀면 우리가 밀 수 있겠네. 이거 어디로? 아, 이렇게 고를 수 있나? 비션테로 갈까? 인원 제한 도달. 나는 2로 가야겠네. 오케이, 밀고 갑시다. 스콜피온? 스콜피온 같은 애는 뭐 씨, 가까이 있으면 죽는 애지 뭐.
군사시설은 하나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모든 군사시설을 파괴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끝난 건가? 뭐야 뭐 터지는데 졸라?
궤도 손상.
자, 만약에 이거 타다가, 아니 근데 이거는 스트레스는 별로 안 받아. rating도 영향이 없고 지더라도 딱히 그게 없는 이벤트 모드라 돈 버는 모드거든. 던파 버려야겠어. <laughs> 자본주의에 입각해서 던파를 버린다.
뭐야? 이거 어떻게 맞췄냐? 뒤로 돌아왔어? 빠르니까 돌아오는구나 이거. 아, 맵이 너무 크니까 돌아올 때도 많고 이래서 엄청 빡세네. 뭐야, 수리 스킬이 있어? 아, 수리 스킬도 있구나. 나 여기 막아야겠다.
모든 군사시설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터졌어 벌써? 열심히 했는데 힘드네요. 그냥 다 수비가 불리한 것 같은데? 왜냐면 공격은 터지고 다른 라인 가서 이득 볼 게 더 좋아. 터지고 이제 다른 라인으로 이제 바로 배치를 해버릴 수 있잖아. 거기 힘을 팍 쏟아버릴 수 있는데 수비는 이게 막아야 되니까 아무래도 힘들지 그런 게. 아, 탱크? 지금 탱크하고 있어요? 내 거 프로모션 코드로 했어? 그걸로 해야 처음에 좋은 탱크 좀 주고 갑니다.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보너스 주는 게 달라가지고. 코드 지금 영상 설명란에 있죠. 6tier 탱크랑 프리미엄 일주일 주고 하니까 그게 더 나을 거예요. 졸라 궤도가 개판으로 튀어. 레벨이 낮아가지고 이것도. 아하이.
전차 작동 불능.
이번에 B는 잘 지키고 있는데 F가 문제구만. 우리 막을 수 있나 F? 못 막겠는데? F 너무 많아가지고. 와, F 지금 난리 났네. 아이 참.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나도 중형전차 하나 사봐야겠네. 이쪽으로 오고 있네요. 야, 4번 엄청 왔네. 5번 위험하네. 5번. 4번 5번 위험하네. 4번 지금 여기 경전차. 와, EBR 혼자 털어먹네. 이래서 경전차가 좋은 거구나. 졌다 졌다. 못 막는다 4번. 졌어 졌어. 아, 개 아깝다. 30초 남기고 지네 이거. 이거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하다.
구역을 점령하여 군사시설에 접근하십시오.
지뢰 매설. 어이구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움직일 수 있습니다.
죽었네.
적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지뢰 깔라갔다가 뒤져버렸네. 힘싸움으로 가야지. 터졌으면. 시간 여기서 너무 많이 잡아먹었는데? 오른쪽 왼쪽 뚫어야겠습니다. 쌍열로. 와, 이 소리안 진짜. 아, 소련 탱크 쓰레기야 진짜. 명중률. 이건 뭐야?
움직입니다.
부상 전방 확인 불가. 박살났습니다. 궤도 파괴 장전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어이? 어디서 뭐 날아오네?
주포 손상. 명중률 하락. 주포가 파괴됐습니다.
아, 이거 뭐야?
전차 작동 불능.
얘가 쏘네? 아, 이거 포대가 쏘는 거 있어?
맞췄습니다.
에헤이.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이번 판 지겠는데? 아까도 근데 5분 남기고 밀긴 밀었어. 이 상황에서. 오른쪽 가야겠는데?
공격 중입니다.
오른쪽이 방어가 약하네. 여기 가야겠네.
군사시설 3을 공격 중입니다.
그다음에 저건 죽었네.
아군 대장이 전장에 진입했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3번도 밀었고 오케이, 이길 수 있겠네. 거의 다 밀었네.
1을 공격 중입니다.
1번 얼마 안 남았어요. 3번도 밀었는데? 3번. 와, 깼다. 아, 고생했다. 아, 재밌었네요 나름. 와, 힘들더라. 재밌었네. 아, 졸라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월드 오브 탱크 마무리되었고요. 네, 30대 30 이거 꽤나 마음에 듭니다. 다만 밸런스가 공격이 좀 많이 유리한 게 아쉽긴 해요. 공격 쪽에 좀 많이 유리해서 그게 좀 많이 아쉽고, 뭐 그래도 나름 뭐랄까 크레딧을 벌 수 있는 기회, 크레딧이랑 경험치를 많이 주니까 약간 rating이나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고 좀 그냥 뇌 비우고 물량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크레딧도 벌고 배틀 패스 점수도 벌고 승무원 경험치까지 많이 얻어가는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탱크 나름 이런 이벤트 많이 하고 있습니다. 8tier 같은 경우에는 전설 대격돌 같은 경우에는 대여 탱크도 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뉴비분들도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될 것 같습니다. 뉴비분들이 오히려 게임 배울 때는 무난하게 그냥 안 망치고 이런 걸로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